비후성심근증, 비후성심근병증, 심부전, 부정맥, 비후성심근증, 비후성심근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다음은 비후성심근증에 대해 서울 아산병원 홈페이지 기재된 내용의 일부입니다. 정의, 심근병증은 심장의 근육 자체에 일차적으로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 고혈압이나 선천성 판막질환, 관상동맥질환, 심낭염 등에 의해 생기는 이차적인 심근 이상을 제외합니다. 심근병증은 원인을 판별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 임상 양상에 따라서 확장성 심근증, 비후성 심근증, 제한성 심근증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비후성 심근증은 심장의 비후, 두꺼워짐을 일으키는 고혈압, 판막질환 등의 뚜렷한 원인 없이 심근의 비후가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증상, 비후성 심근증의 임상 양상. 가장 흔한 증상은 운동 시 호흡곤란입니다. 피로감, 흉통, 현기증, 실신, 급사 등이 나타납니다. 치료, 비후성 심근증의 치료, 증상이 있으면 이완기 혈액 충만을 향상시키고 심근 허혈을 줄이며 돌연사를 방지하기 위한 치료를 시행합니다. 베타 차단제와 칼슘 차단제, 이 두 가지 약제의 주작용은 심장 박동수의 감소로 이완기를 연장하여 혈액 충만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또 심근 수축을 감소시킴으로써 심근 산소 소비를 직접 감소시켜 허혈 및 유출로 압력 차이를 줄입니다. 일. 내과적 치료, 일. 베타 차단제, 협심증, 졸도 증세 호전, 이. 칼슘 길항제, 심실의 경직 및 증가된 확장기압을 감소, 삼. 항부정맥제, 사. 디디디 타입의 심박동기 시술, 오. 돌연사 고위험군에게는 제세동기 삽입술. 이. 외과적 치료, 좌심실 유출로가 폐쇄된 경우 비후된 중격에 대한 근절개, 근절제 수술법을 시행합니다. 비후성 심근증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비후성 심근증으로 고통스러우시다면 비후성 심근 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